그야말로 시간이 돈.
5일, 6일 되면 쑥쑥 자라가지고 돈이 돼요.
돌고 돌아 돌아오는 돈.
기계가 뱅글뱅글 돌듯이 돈도 뱅글뱅글 잘 돌아와요.
뭐든지 만들어내는 금손.
손만 대면 뚝딱 만들어요.
최소 면적으로 최대 수익까지.
200평이 전부인데 2000평이 넘는 걸 생산하는 거예요.
불꽃 튀는 개발 의지. 최소의 공간과 노동력으로 최대 생산성을 올려 부자가 됐다는데, 그의 아이디어 뿜뿜하는 성공 비법 알아보겠습니다. 어디선가 불타는 냄새 가득, 돈 냄새 맡고 찾아간 우리 후예 PD.
안녕하세요.
예.
200평 농장에서 억대 매출을 올리신다는데 혹시 어떤 작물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
여기는 지금 없고 바로 옆에 가면은 지금 키우고 있는 게 있으니까 걸리 한번 가실래요?
주저없이 부자 작물을 보여준다며 제작진을 이끈 부자농부. 과연 660제곱미터의 농장의 주인공은 어떤 작물일까요?
바로 이게 나를 부자로 만들어준 작물입니다.
층층이 널판지를 꽉 채운 식물, 이게 뭐죠?
새싹 채소예요. 새싹 채소.
알록달록 작고 앙증맞지만 영양가는 꽉 채우고도 넘치는 새싹 채소입니다.
저는 새싹 채소로 연 매출 10억 원을 올리는 김재일입니다.
새싹채소 재배 20년차 연매출 10억 원의 김재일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660제곱미터가 전부. 이 공간에 있는 것은 오직 새싹 채소뿐. 어딜 봐도 평범한데, 아니 어떻게 자그마치 10억 원의 연매출이 가능한 걸까요? 아무리 계산기 두드려도 안 나오는 답. 허허, 보고 있어도 전혀 믿기지 않는데요. 부자농부 농장의 새싹채소에 금줄이 쳐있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새싹채소 소개 좀 해주세요.
종류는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건 10여 가지가 넘고, 보리새싹, 그다음에 이제 메밀, 새싹삼 같은 거. 여기서 키워낼 수 있는 품목은 수십 가지가 돼요. 이게 이제 그 적양무라고 이제 무인데 색깔이 굉장히 보랏빛 나면서 진하잖아요. 요렇게 진한 거일수록 그 안토시아닌 성분이 주성분이야. 요거는 이제 그 정무, 이거 빨간 무. 소화 효소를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 그 성분이 많아요. 색깔만 다른데 성분도 달라요. 다만 종자는 같은 거야.
요거는 이제 그 청경채도 있고 브로콜리. 이걸 가지고 이렇게 요때 잘라서 즙을 내서 뭐 생수에다 섞어서 우유에다 섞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하는 제품도 많아요.
근데 새로울 건 없어 보이는데 하하, 그러지 마시고 특별한 새싹채소 보여주세요.
우리가 여기 품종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대여섯 가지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꼭 이슬 맺는 품종이 있어요.
이슬 맺는 품종이요? 오호, 뭔가 특별하게 느껴지는데요.
그게 바로 보리, 밀 요런 계통인데 다른 거는 다 빨아먹어. 잎사귀에서. 흡수를 해버리는데 얘들은 못해요. 그러니까 그게 물이 그대로 있어. 그래서 항상 얘만 보면 그 이뻐가지고 내가 맨날 손을 이렇게 훑어요.
보리싹이 맺힌 예쁜 물방울을 스르르르.
<laughs> 물 많아. <laughs>
그런데 그 예쁜 물에 왜 손을 씻으세요?
이게 얼마나 좋은 물이에요 이게. 그죠? 그래가지고 손 씻고 재미로 얘만 보면 그래.
왠지 부자 만들어준 새싹 채소만의 특별한 비법 찾기는 오리무중에 빠져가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어허, 이번엔 새싹 채소를 먹는 부자농부,
설탕이에요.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설탕이야.
채소가 설탕이라고요? 에이, 왜 그러세요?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무리 그래도 채소가 설탕이라는 말은 못 믿겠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 부분 물도 많아.
미심쩍어하는 제작진에게 자신있게 권하는 새싹채소, 과연 진짜 설탕일까요? 훈이 PD 어때요?
우와, 왜 설탕이라고 하셨는지 알겠네요, 진짜로.
진짜로요?
왜 이렇게 달아요, 이게?
완전 맛도 좋고 요게 이제 그 소위 말하면 면역력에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풀인데?
면역력.
맛도 영양성분도 싹 꿰고 있는 새싹채소 부자농부.
일반 야채를 제가 했어요. 뭐 상추도 하고 도마도 오이 다 했어봤어. 그 해보다가 보니까는 시설도 그렇고 뭔가 남하고 똑같이 하는 거 가지고는 이건 수익 내기가 좀 그렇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거를 찾다 보니까는 뭐 일본 같은 데서 이거를 하는 걸 내가 이제 그 방송에서 봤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하기 시작했으니까 벌써 세월로 치면은 뭐 한 20년 가까이 되네요.
20년 농부의 채소 농장. 그런데 채소 널판지가 움직입니다.
우스갯소리를 하면 놀이기구 같은 거하고 같아요.
놀이기구를 탄 새싹 채소라고요?
외국에 가면 그 원형의 뭐 그네 있잖아요. 톱해서 최상의 놀이기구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수없이 반복하니까.
층층이 올려진 널판지를 타고 뱅글뱅글 돌고 도는 새싹채소.
신통방통한 게 딱 원형 관람차 타는 거랑 똑같네요.
놀이기구 같지만 실질적으로 식물한테는 엄청난 에너지를 얘들이 주는 방식에 이거 이상의 더 좋은 그 어떤 회전 방식이 없어요.
뱅글뱅글 도는 회전 방식이 식물에게 엄청난 에너지를 준다는 부자농부. 새싹 채소를 놀이기구에 태우는 이유는 그뿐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소위 말하면 전체 규모가 1000평이다 넣을 걸 100평이다 넣으니까 겨울이나 여름이나 거기에 들어가는 그 이 전기료 같은 것이 막 획기적으로 줄고 관리도 편하고
약 660제곱미터 면적에 단층 널판지가 총 5층, 가용 면적이 5배 늘었습니다.
좁은 면적에서 고소득을 올릴 수 있다. 고품질의 고소득을 올릴 수 있다. 이것이 큰 장점이에요.
넓게 펼치기보다 좁고 높이 올린 공간은 최소의 에너지만으로도 온도 관리가 가능하다 보니 24시간 가동해도 전기세 걱정 없이 작물에 최적의 환경을 줄 수 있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회전식 패널로 최소 공간에서 최대 효율을 올려라. 널판지를 층으로 올려 면적 효율을 올린 농장. 그런데 가만히 있는 널판지를 뱅글뱅글 돌리는 이유가 있어요?
식물 입장에서 보면은 차별이 없어.
엥? 차별이 없다고요? 모든 작물이 고르게 차별 없이 자란 이유가 이 회전 때문이라고요?
2m 공간에 두고 온도 차이가 1, 2도가 날 수가 있어요. 지금 회전을 하잖아요. 회전을 하면 우리가 못 보지만 이 공기를 계속 밑에 걸 위로 끌어올리고 위에 있는 애들은 이거 보세요. 얘가 공기를 누를 거 아닙니까? 그럼 얘가 위에가 따뜻하잖아요. 그럼 밑에는 춥잖아. 따뜻한 공기를 내리고 LED가 있잖아요. 등. 이게 소위 말하면 이제 태양인데 태양 에너지를 너는 많이 먹고 나는 덜 먹고가 없어. 똑같이 고루 배식받는 거야, 식사를. 그러니까 똑같이 클 수밖에 없지.
새싹채소 널판지가 같은 속도로 돌아가니 빛과 열을 쐬는 시간과 양이 고루고루 똑같다는 이야기.
한 시간 이내에 계속 그 자리를 교대로 번갈아 가면서 오니까 쉬운 말로 뭐 너는 아랫목에 가서 하루 종일 뜨뜻한 데 있어 이게 아니라 똑같이 형평성에 맞게 키우니까 제품도 똑같이 크고 상품도 질이 좋고.
빛과 열의 고른 환경 조성뿐 아니라 회전 패널에 또 다른 장점이 있다는데요.
혹시 섬초라고 들어보셨죠?
섬초요? 그 이제 바닷가에서 햇빛 맞고 자라가지고 단맛이 나는 시금치 아니에요?
맞아요. 바로 이게 섬초 키우는 원리하고 똑같아요.
섬초 재배 원리와 같다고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흔들린다는 그 자체가 이게 뭐 태풍이 부나? 왜 이렇게 흔들려 내 몸이? 그러다 보면은 식물은 자기 보호하는 보호 본능이 있어가지고 몸을 짱짱하게 지가 스스로가 굳혀가지고 튼튼하게 그렇게 크기 때문에 그 물건은 소위 말하면은 튼튼하게 커서 향도 좋고 유통도 오래 가고.
아하, 흔들리는 널판지의 새싹 채소들 24시간 회전하는 이유가 다 있었군요.
밥 먹으러 왔어.
어서 와.
부자농부 농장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자주 참을 함께 나누는 이웃이랍니다.
배가 고프긴 고프네.
오늘 참은 닭고기에 새싹 채소를 듬뿍 넣고 들깨 소스로 감칠맛을 더한 새싹채소 샐러드에
밥 양도 딱 맞네. 한 이거 넣고 뭐 넣고 하면 한 일곱 여덟은 먹겠다.
새싹채소 아낌없이 넣고 매콤한 고추장 넣어 쓱쓱 비벼먹는 별미 새싹채소 비빔밥입니다. 우와, 철로 군침이 도는 건강 밥상이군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후라이도 하나 얹어서 먹어.
응, 후라이.
네. 그래, 덜 매워.
후라이.
작고 여리지만 영양성분은 다 자란 채소 못지않은 새싹채소. 부드러운 식감과 함께 노화 예방과 신진대사에 도움을 주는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높은데요. 이웃과 함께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기는 점심자리입니다.
30년 넘는 이 친구예요. 지금도 이 친구도 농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은 그 서산 나온 거 여기가 선배야. 여기가 후배야.
된 거예요.
그래서 친하게 지냈어요, 더.
예. 와이프가 또 같은 동문이기 때문에 더 친하게 지냈지. 애들 조금 할 때, 저기 어릴 때 아주 만나가지고서 굉장히 우정이 깊었죠.
부자농부 친구 얘기만 하지 마시고 아내분 만난 얘기 해주세요.
만난 거 얘기하면 골치 아픈데 어쨌든 내 눈에 딱 띄었어. 띄었는데 눈에 확 들어오는 거야. 30년 전이니까 그거 얼마나 곱겠어. 지금도 고운데. 그래서 저 여인은 내 여인. 그래서 작전을 많이 썼지.
모든 일에 적극적이고 아주 딱 해야 한다 하면은 그냥 딱 해야 돼. 아, 진짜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겠다 싶더라고. <laughs>
한다는 일은 꼭 해내고 마는 다부진 부자농부 덕에 아이들 키우면서도 경제적인 어려움을 모르고 살았답니다.
처음에는 비닐하우스였잖아요. 하우스 하면서 상추, 뭐 오이 그런 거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봤지. 그때 한 60동 했어요, 하우스. 한 번 팔면 막 또 몇천만 원씩 들어오니까.
몇 천만 받으면 땅 사고 그랬어. 그 당시. 땅 이 동네 6만 원, 4만 원 그랬어.
여유가 생기는 대로 농사지을 터를 물색했다는 부자농부. 젊어서도 늘 농사 생각뿐이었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사실은 꽃을 했어요. 초등학교 졸업하자마자 10여 년 하다가 중간에 뭐 잠깐 다른 직업이라면은 뭐 오토바이 센터 같은 거 그것도 했지. 하다가 항시 마음은 꽃밭에 가 있다고 이 식물한테 가 있다가 우연한 계기에 이 야채를 내가 댐배 들은 거지. 장점이 다른 것보단 수익성이 높다. 단점은 까다롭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수익성이 높다는 이유로 시작한 새싹채소. 품목이 여럿인 만큼 재배 방식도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수년에 걸친 시행착오와 연구를 반복해 재배 방식을 터득하고 생산율을 높였지만 아직 새싹 채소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 판로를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품목도 처음에는 기술적으로 재배가 못하면 그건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는 일단 품목이 한 10가지가 있어야 이 농장을 유지해 나간다. 그걸 가지고 구색이 맞아서 판매를 하는데 7, 8가지만 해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이거는 어디 가르쳐 주는 데가 없어요. 그 습득을 해서 해가지고 이제 오늘날 그것이 이제 이루어지니까 매출도 같이 덩달아 오르는 거지.
다양한 새싹채소 재배법을 터득하고 동시에 재배할 수 있는 회전식 패널을 직접 개발해 특허를 내고 안정적인 생산량과 수익을 올리자 수많은 투자, 동업 제의를 받은 부자농부. 그러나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법인 만들어서 뭐 하자 뭐 하자 그래서 뺏어 가니까 그 사람들이 물러나가서 오히려 되려 나를 공격하고 법정 싸움까지 그러면서 한 2년 싸우느라고 힘도 들고 돈도 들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가 내가 지금 생각하면 그러면서도 이건 놓질 않았지.
고전 끝에 지켜낸 회전식 패널 특허. 부자농부는 이후 성능 개발에 심혈을 기울여 고품질의 새싹 채소를 재배했고 도매시장의 신뢰를 받아 고정 납품을 하게 되었답니다.
1년에 뭐 한 3, 4억? 하다가 이제 이게 오랜 세월이 지나니까 그나마 10억 가까이 올라가는 거지.
부자농부가 인생을 바친 새싹채소 농장, 어렵게 지켜낸 만큼 작고 여린 채소 하나하나부터 기계까지 마음이 안 가는 게 없답니다.
이거 뭐야? 고장났네 진짜로. 이거 뭐야? 이게 떨어졌잖아. 예? 이거 고쳐야 되는데.
기계 고장을 대수롭지 않게 보던 부자농부. 당황하지 않고 하나 둘 장비를 챙깁니다.
설마 직접 고치시게요?
내가 남양주의 명색이 맥가이버 아닙니까? 예? 그래서 꼈습니다.
남양주 맥가이버로 변신! 톡톡 살펴보더니 고장 원인을 순식간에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용접 기술로 들어갑니다. 기술이 아마추어 수준이 아닙니다.
됐어요. 아주 잘 됐어요. 이제 맘 놓고 확확 닫아도 돼. 어우씨.
불꽃 용접 몇 번으로 뚝딱! 남양주 맥가이버 맞습니다.
이건 오픈 게임이지. 오픈 게임. <laughs> 진짜 게임 들어가면 놀래요. 아니 농사꾼이 무슨 뭐 기계를 다 하고 그래. 그러지.
모두를 놀라게 한다는 기계 다루는 실력. 혹시 설마 이 뱅글뱅글 회전식 패널도 아니겠죠?
직접 만들죠. 그 누가 만들어요? 이거는 특허품에다가 어디 없어요, 이 세상에. 10여 년 전부터 꾸준하게 개발비가 엄청 들어갔죠.
남의 손 빌리지 않고 직접 구상하고 제작한 부자농부의 작품, 특허까지 받은 세상에 딱 하나뿐인 농기계랍니다. 바쁜 농사일 쪼개가며 농기계 개발에 매진해온 부자농부, 힘들어도 개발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기계를 해서 개발을 하면은 10사람 쓸 사람 9사람 쓰고 9사람 쓸 사람 8사람 쓰고, 한 사람만 빼도 1년에 3, 40만 내가 버는 거 아니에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농기계 개발로 노동력과 비용을 낮춰라. 그날 오후 새싹채소 농장에 또 다른 기계가 등장했습니다.
아저씨 전기 작동시키고, 전기. 너는 이리 와. 이거 내려. 내려.
수확 시기가 된 새싹 채소를 널판진 채 기계 위에 올려놓는데요. 올려진 새싹들이 하나둘 빨려 들어가나 싶더니 잘린 새싹들이 한쪽으로 쓸려 내려갑니다.
콘베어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다이가 있는데 요 다이 밑으로 여기 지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다이 위에는 잘려진 거, 다이 밑으로는 잘려진 판. 그래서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중간을 잘라버리는 거지. 요 놈이 이제 끌고 가는 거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돼서 이 기계 잘라지기 때문에 그 잘라진 부분에 상처가 없어요.
사람 손댈 일 없이 기계가 자르고 분리하고 무르기 쉬운 새싹 채소인데 아주 깔끔합니다. 수확 과정이 기계화 되다 보니 일도 수월한데요. 새싹 채소를 옮기는 일이 대부분입니다.
무동부에서 성대에서 왔어요. 2년 됐어요.
아, 재밌어요. 사장님이 기계를 만드니까 우리 일꾼도 편하네.
소포장들 할 때 요속에다 요걸 이렇게 집어넣으면 밀어가지고 얘가 도로 내려와가지고 착 해가지고 뚜껑을 눌러줘가지고 일일이 빼주면 두 사람이 할 걸 한 사람이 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빼가지고 들어서 여기다 놓는 거예요. 박스에다 옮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생산품을 포장하는 기계도 직접 개발한 부자농부. 그 외에도 다양한 특허 등록 기계들이 80여 건이나 된다고 합니다. 아하, 괜히 맥가이버가 아니셨네요. 하지만 기계 개발자 소리보다는 농사꾼 소리가 더 좋다는 부자농부. 모든 일이 결국 새싹 채소를 잘 기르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이랍니다.
덮어줘야 좋아. 바람 때문에 안 덮어주면 얘가 말라.
출하 전 예냉 과정을 거쳐야 하는 새싹채소. 이유가 있나요?
예냉돼 있는 상태에서 가면은 그쪽에서도 물건이 오랫동안 그 신선도가 유지되거든. 이거 냉장고에도 넣어가지고 하루 정도 그 예냉을 해요. 품목에 따라 세척할 건 세척하고, 세척이 필요 없는 거는 포장 들어가고, 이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 출하가 되는 거지.
출하 준비가 완료된 새싹 채소는 무게 기준에 맞춰 소포장하는데요. 늘 기준보다 넉넉하게 담아냅니다.
이렇게 해서 560에서 580 그 사이로 무게를 다뤄줘야 돼. 그래 500g 딱 맞는 거예요.
철마다 다르게 다양한 색의 새싹 채소를 한 용기에 담아내는데요.
포장 안에 청경채하고 적무순, 적양무순 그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밀폐 포장으로 마무리! 출하 준비 완료입니다.
포장 단위는 뭐 50g, 250g, 500g. 이제 요게 기본이에요.
부자농부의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자동화 기계 합작품 새싹채소. 과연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요?
새싹채소 도매 판매로 연 한 10억 가까이 올려요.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새싹채소 도매 판매로 연매출 10억 원! 출하를 끝낸 오후. 그런데 새로운 기계가 작동 중입니다. 이것도 뭐하는 기계일까요? 기계의 씨앗을 소쿠리채에 부어주기만 하면 1단계 작업 완료.
요거는 이제 그 적무순이라고 빨간무라고 하지 보통.
2단계 작업은 상토를 채워주는 일입니다.
친환경 인증받은 이 상토.
이 상토의 양분을 먹고 새싹 채소가 자라는가 보네요.
새싹은 이 양분을 목적해서 이걸 쓰는 게 아니라 이 속에서 뿌리를 받고 자라라고 하기 위해서지 양분은 별로 흡수를 못해요. 그렇게. 그냥 이게 있음으로 해서 뿌리가 탄탄하니 소위 말하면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거지.
씨앗과 상토만 준비해주면 이제부터는 기계 차례랍니다.
요건 이제 판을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열리 들어가면 흙이 나오면서 이 판에 흙을 반반하게 이렇게 놔주면 이제 여기서 파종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파종통인데 이렇게 이제 나오면 그 다음에는 물을 주는 거예요. 요 통이 물. 그래서 저 물을 주고 충분히 나오면 이제 여기서 구름에다 놨다가 그게 이제 끝이지. 요 파종에서는 그게 끝이에요. <laughs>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밀고 가는 거야. 이렇게.
완성된 파종 널판지는 바로 회전식 패널 위로 직행. 그런데 아직 싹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대로 두면 어떻게 잘 자랄 수 있을까요?
파종에서 막바로 올려도 돼요. 막바로 올리고 요거 문 닫고, 예? 온도 딱 올려주고 뭐 습도 맞춰주고 딱 하면은 이파리가 파란색을 내기 위해서 이제 그 LED를 이제 또 작동시키면 지금의 같은 이런 물건이 이제 나오는 거야. 그 과정이 불과 5일, 6일밖에 안 걸려요.
싹을 틔우고 새싹을 내기까지 소요기간 5일에서 6일. 파종부터 수확까지 짧은 생산기간은 곧 엄청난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새싹은 아무래도 키우는 기간이 원래도 짧지만 어려서 자르니까 한 달 30일 잡으면 5일 잡으면은 몇 번입니까? 예? 6번 아닙니까? 근데 뭐 토요일 빼고 뭐 빼고 한다 그래도 5번에서 4번은 하잖아요. 그럼 4번을 약하게 잡는다 하더라도 48회를 수확을 파종하고 수확하고 파종하고 수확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고소득으로 올릴 수 있다.
좁은 공간을 회전식 패널로 5배 넓히고 LED 조명과 자동 온도 조절로 24시간 풀가동을 하기에 실현되는 연간 48회 파종과 수확. 부자농부가 새싹채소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랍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빠른 회전율로 고수익을 창출하라. 잠시 후 손수레를 끌고 농장으로 들어서는 부자농부. 파종 널판지를 옮겨놓나 했는데, 에? 이건 뭐죠? 통나무 같기도 하고 통 알 수가 없는데요.
요거는 실험작물 그 표고버섯인데요.
표고버섯을 실험한다고요?
이 시스템에서 표고버섯이 과연 일반 재배보다 어떤 점이 낫고 부족한 점이 뭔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그래서 하는 거예요.
수분과 온도 조절이 가능한 회전식 패널에서 버섯 재배가 가능한지 확인한다는 것.
제품은 잘 나와. 아주 기가 막혀. 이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해줬을 때 농민들한테 투자 비용이 이익이 얼마나 되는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이 상황에서 표고버섯은 인력을 많이 잡아먹어요. 왜냐하면 이게 소위 말하면 이제 솎아줘야 돼.
버섯 특성상 수시로 솎아주는 작업과 편차가 있는 수확 시기 때문에 노동력이 많이 드는 작물이라는 평가.
제일 하고 싶은 것이 느타리예요. 느타리 버섯. 그 버섯은 왜 주냐면 사람 인력이 안 들어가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속잖아요. 걔는 이렇게 포기로 나와요. 이렇게. 병의 한 포기야. 병 자체가 한 포기. 그러니까 그것이 만약에 이제 이런 콘베어를 타고 갔다고 치자고요. 그러면은 아까 같은 그 절단 수확기 그런 거를 거쳐가면서 탁탁 옆으로 나오면 그거는 뭐 거의 일이 없죠.
노동력은 최소로 수익률은 최대로 김재일 부자농부가 꿈꾸는 농업의 모습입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새싹채소 도매 판매로 연매출 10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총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회전식 패널로 최소 공간에서 최대 효율을 올려라. 두 번째, 농기계 개발로 노동력과 비용을 낮춰라. 세 번째, 빠른 회전율로 고수익을 창출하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그다음에 이제 개인적인 조그마한 소망이라면 여기서 이제 매출을 좀 올려야겠죠. 예, 올리려면은 아무래도 그 1차 산업인 이 생산보단 좀 더 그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가공 쪽으로 가면 아무래도 수요 창출도 될 것이며 이 소위 말하면 이제 소비의 다변화를 시켜야 되겠다.
농업의 밝은 미래를 구상하는 김재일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농업에 열심히 종사 안 하면은 뭔가 안 될 것 같은 압박감이 오는구만. 이 압박감만큼 열심히 힘들게 일 다시 해야지 뭐. 안 그래요?
여린 새싹채소로 미래 농업의 큰 그림을 설계하는 김재일 부자농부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
Lying awake, tears stain on your face. Can't love what you hate, but deep Down, you know what I know. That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love that way. Oh, you've been gone for way too long. Our vision blurred now.